네, 안녕하십니까. 코인마스터입니다. 어, 정말 오랜만에 어, 이렇게 방송을 어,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음, 제가 한 이, 삼 개월 정도 <laughs> 어, 방송을 어, 못했던 것 같은데요. 어, 뭐 ico 관련해서 워낙 뭐 큰 이슈도 없었고요. 뭐 코인 시장 자체가 그렇게 뭐 좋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어, 이렇게 큰 뭐 방송 수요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뭐 아무, 뭐 아무튼 또 그 회원들로부터 이제 또 전화도 오고 어, 문의가 와서 이렇게 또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어, 제가 설명드릴 것은 어, 오토 큐브 어, 빗썸의 상장건 관련해서 방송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어, 회원들께서 이제 문의를 주셨는데, 여러분들 큐브, 그러니까 큐브 이 코인을 저희가 아이씨오를 저하고 같이 했었던 게 지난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인가, 십이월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천십이월 달에서부터 한 일월 달까지 그때 아이씨오를 시작했었죠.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. 어, 근데 그 큐브가, 어, 빗썸에 상장합니다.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이 빗썸 거래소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가장 알아주는 거래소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축하드려야 할 사항이죠. 워낙 그때, 어, 제가 ico 대비해서 워낙 이제 지금, 음, 그때보다는 이제 원금 손실이 좀 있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코인 시장 그때는 이더리움 이백만 원, 저희 큐브 아이씨오를 그때 구매했을 때 막 이더리움 이백만 원 하고 막 그러셨던 분도 계셨을 거예요. 뭐 백오십만 원에서부터 이백만 원까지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저도 마찬가지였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큐브 자체가 굉장히 호재가 많이 있어서 지금까지 기다려 주셨던 건데 아무튼 이렇게 빗썸이 상장된 거 다시 한번 네, 잘 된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오늘 좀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정리를 하였고요. 음, 이제 첫 번째는 이 큐브 입금 주소 오픈인데 이게 뭐냐면, 자, 제가 빗썸에 들어가서 좀 설명을 좀 들어볼까요? 자, 빗썸에 들어가셔서 여기 공지사항을 보면, 자, 여기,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이 큐브가 이제 빗썸에 상장이 된 게 아니라 이제 곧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. 어, 상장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상장을 하기 전에 이 큐브 코, 코인을, 어, 이제 빗썸에 이제 입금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제 입금 주소를 오픈을 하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 목요일, 어제군요. 어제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 입금 주소가 생성이 이제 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내용이 되겠고요. 그래서 이제 어제 오후 여섯 시부로 입금이 가능하다. 예, 입금하는 방법은 오랜만에, 오랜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도 이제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뒤에서 말씀 좀 드릴 거고요.
두 번째는 이제 빗썸 상장 일정인데, 이제 입금을 이제 하고 나면 이제 빗썸이 상장되니까 입금을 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빗썸 상장은 아직 일, 미정입니다. 어, 빗썸 측에서 어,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추후에 공지할 예정이라고만 지금 되어 있고, 어, 이거는 미정이니까 좀 기다리시면, 어, 공지사항이 뜰 거고, 그때 공지사항이 떠서, 어, 정확하게 확인이 되면 다시 제가 방송으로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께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제 두 번째는 airdrop 관련인데, 사실 여기에 대한 뭐 문의가 있어서 일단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사실 저희하고는 큰 이렇게 상관은 없습니다. 왜냐면 이 픽섬이라는 게 뭐냐면, 어, 그러니까 요즘은 이 예전에는 이제 뭐 그, 그러니까 큐브 이 기업 측에서 이제 거래소에 상장을 하려면 이제 상장 비용도 들어가고요, 마케팅 비용도 들어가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? 근데 요즘은 이, 어, 회원들한테 이 오픈을 합니다. 그래서 투표를 합니다. 거래소에 투표를 해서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는데, 그 중에서 너희들 이번 빗썸에 이러이러한 코인들 상장시키려고 하는데 너희들 투표해봐. 그래서 일 등 하면 투표시킬게. 그래서 이번 큐브가 일 등을 한 겁니다, 여러분들. 이 큐브 ico 저 때문에 한 거죠. 이 큐브가 일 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상장을 이제 하게 된 거고, 자, 그런데 그 픽섬이라는 그 곳에서 투표를 하는데, 그때 투표를 했던 분, 그 투표를 했던 분은, 어, 이 픽섬에서 그 투표를 했던 분한테 큐브가 상장이 되면 그분께 airdrop을 주겠다는 겁니다. 큐브를 더 추가로 들어, 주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인센티브 리워드를 주겠다는 겁니다. 그 내용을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저희는 픽섬에 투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행여라도 투표를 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어떻게 받냐? 그건 어, 어렵지 않습니다. 그 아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입금 주소에 큐브 코인을 입금만 시켜 놓으면 airdrop이 지급이 되는 방식입니다. 가만히 놔두면 지급이 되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뭐 이것도 뭐, 어, 이제 그건 그거고, 이제 이건 뭐냐면 투표하신 분은 airdrop 받을 수 있고요. 이제 빗썸에 상장이 되면 오토큐브가 또 이분들께도 airdrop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건 빗썸 측에서 추후에 그것도 공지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것도 제가 공지를 하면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해하셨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대다수 큐브 이 코인을 처음에 그때, 어, 이 중국에 있는 오, 중국 거래소인, 어, 오케이이엑스 대형 거래소죠. 거기에 여러분들 코인을 주로 다 거기에 입금을 시켜 놨었을 겁니다. 저도 그랬었고요. 그러다가, 어, 오토큐브 측에서 이제, 어, 그때 입금을 이제 받았다가 다시 대다수 분들 옮긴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뭐 캐셔리스트로 옮긴 분도 계실 거고요. 뭐 씨피닥스에 옮기신 분도 계실 텐데, 거기에서 이제 옮겨야 될 거 아닙니까? 다시 빗썸으로 옮겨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옮길, 옮기실 때는 어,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빗썸 거래소인데, 어, 이게 제 거거든요. 자, 여기 보면 여기 지갑관리에 입금이라는 거 있습니다. 입금을 들어가 보시면, 자, 여기에서 자, 이 화면을 누르면 여기 쫙 나와 있지 않습니까? 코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여기 검색에다가 이게 오토를 치면 바로 큐브가 뜹니다. 이걸 누르면, 자, 이걸 이제 뜨지 않습니까? 그러면 여기서 이 주소 생성을 누르면 이 주소 큐브 주소값이 생성이 됩니다. 그럼 생성이 되면 그 주소값을 어, 복사해서 여러분들 캐셔리스트나 뭐 씨피닥스, 뭐 오토이엑스에 있는 곳에서 이쪽 주소를 옮기면 바로 입금이 됩니다. 어려운 건 전혀 아니죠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어, 여러분들 그 오토큐브가 사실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최근 일주일 사이에 이제 이 빗썸 상장건 때문에 한 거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어, 오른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이 코인마켓에 들어가 보시면, 어, 오토를 검색해 보면 지금, 음, 지금 여기 있죠? 지금 보면은 뭐 오천 개의 코-, 오천 개 코인이 넘는데, 공식적으로 이제 저희가 사실 이백 위, 삼백 위 안에 드는 코인들은 저희들이 괜찮은 코인들이라 부르지 않습니까? 통상 이제 삼십 위, 사십 위, 오십 위 안에 드는 코인들은 저희들이 거의 뭐 이거는 진짜 뭐 검증이 이미 끝난, 앞으로 절대 망하지 않는 코인이라고 저희가 생각도 하고 있고요. 그 이십, 삼십 위 안에 들어가는 코인들을 저희가 메이저 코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? 백육십구 위입니다. 큐브가. 아, 이 정도면 거의 성공적이죠. 저희 나라에서 아이콘이 어, 코인 일 위인데 지금 현재 삼십육 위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백육십구 위를 달리고 있는 큐브 코인은 굉장히 앞으로 호재가 많이 있을 거로 판단이 되고요. 지금 전체적인 이 코인 시장 자, 자체가 침체기다, 침체기이다 보니까, 어, 지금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좋진 않은데, 블록체인 기술이 계속 개발이 되고 어떤 성과들이 나오다 보면 코인의 모든 이런, 어, 시가총액 전체, 어, 이런 것들이 오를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시기는 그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아무튼 뭐 이런 내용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. 큐브 관련해서 앞으로 추후 공지된 사항들, 어, 그런 내용들은 제가 다시 방송을 드릴 테니까요. 어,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 <laughs> 이렇게 입금, 입금 코인 이동시켜서, 어, 잘 이렇게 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.